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9월 14일 KBO 국내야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SSG 랜더스 대 한화이글스 경기입니다. SSG 선발 최민준 투수는 2승 1패 5.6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최민준은 팀이 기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안정적으로 로테이션을 돌며 성장 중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워낙 경험이 없는 선수고 아직 제구를 잡지 못했기에 확실한 선발 카드까지는 아닌 모습인데 최근 3경기에서는 평균 4이닝을 소화하며 4점을 내주기도 하였습니다. 한화 상대로는 이번 시즌 불펜으로만 3이닝을 소화한 기록이 있습니다. 한화 선발 킹엄 투수는 8승 5패 3.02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킹엄은 최근 기세만 두고 보면 두산의 미란다 다음으로 좋은 모습인데 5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와 더불어 전 경기를 2실점 이하로 막아냈고 4승을 따내고 있습니다. 좌우를 가리지 않고 요리 중인데 다양한 브레이킹볼을 안정적인 제구로 던지기에 공략이 쉽지 않은 투수입니다. 특히 두 경기 연속 10탈3진을 잡아낸 것이 매우 인상적이므로 언제든 퀄리티 스타트와 더불어 본인의 경기를 책임질 힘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SSG는 최근 더블헤더 경기에서 KT의 두 경기 모두 패배를 기록하며 분위기가 좋지 못합니다. 특히 최근 두 경기에서는 2득점만을 기록하면서 타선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경기 마운드에 최민준이 등판하기 때문에 마운드까지 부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SSG로서는 선발 최민준에게 호투를 기대하기란 어려운 상황이므로 결국 타선이 해결해줘야 하는데 킹엄이 SSG 상대로 시즌 첫 등판에서 4회를 버티지 못하고 강판된 아픔이 있는 만큼 SSG 타선이 다시 한번 각성하여 득점을 뽑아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화는 최근 삼성과의 더블헤더 경기에서 2무를 기록하여 승리를 기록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최근 경기로 인해서 두 경기 동안 승리가 없는 한화인데 여전히 타선에서 타격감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는 킹엄이 아니고서는 이기지 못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므로 오늘 경기마저 내준다면 부진에서 헤어나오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선발의 우위를 가져가고 있지만 타선이 부진이 심각한 상황이기에 SSG 선발 최민준 상대로도 득점 생산에 차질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SSG 타선 또한 최근 부진한 모습이긴 하지만 타선에 힘이 있는 만큼 한화 마운드를 공략하여 연패를 끊어낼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SSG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KT 위즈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미란다 투수는 12승 4패 2.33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미란다는 두말할 필요 없는 리그 최고의 선발 투수인데 평균 방어율 1위와 탈삼진 1위, 다승 2위와 이닝수에서 3위를 기록 중입니다. 요키시와 루친스키, 원태인과 백정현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유일하게 고비 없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 4경기에서는 30이닝 가까이 소화하며 실점을 단 한 점만 내주는 등 리그에서 가장 확실한 필승카드입니다. KT 상대로는 1승 1패 4점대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KT 선발 데스파이네 투수는 9승 7패 3.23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데스파이네는 최근 3경기에서 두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긴 했지만 직전 등판에서 2이닝도 채우지 못하며 무너졌습니다. 투구보다 더 좋지 않았던 점은 수비 가담을 하지 않는 등 집중력이 떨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로 인해 이강철 감독이 그를 크게 질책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산 상대로는 6이닝 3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두산은 최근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최근 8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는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는 2위인 LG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면서 전력을 올렸습니다. 또한 선발로 나서는 미란다 투수는 올 시즌 최고의 피칭을 하고 있어 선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게 됩니다. 다만 최근 LG의 힘없는 타선 상대로도 불안함을 여실히 드러낸 두산 불펜인데 9월 타율 1위인 KT 타선을 홍건희, 김강률이 막아낼 수 있을지 의문이 남습니다. KT는 최근 SSG를 상대로 2연승을 기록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였고 최근에는 타선에서 약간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강백호와 배정대, 심우준 등 중심 타선의 힘은 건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발로 나서는 데스파이네가 최근 흐름이 좋진 않아 선발 싸움에서 밀리더라도 후반 이닝에 충분히 뒤집을 능력이 있는 KT 타선이기에 두산의 7연승 저지와 미란다의 상승세를 한풀 꺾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KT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 대 LG 트윈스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원태인 투수는 12승 5패 2.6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원태인은 직전 등판에서 롯데 상대로 승리를 따내지 못했지만 퀄리티 스타트에 근접한 투구를 했고 최근 7경기에서 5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솔리드한 상위 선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정현이 주춤하고 있는 상황에서 박세웅, 고영표와 함께 가장 인상적인 국내 선발입니다. LG 상대로는 시즌 2경기에서 1승 1패 1.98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LG 선발 임찬규 투수는 1승 5패 4.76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임찬규는 최근 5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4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반등에 성공하긴 했지만 포심 패스트볼은 구속이 올라가며 피안타율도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리그 선발 중 정찬헌과 함께 가장 많은 구종을 던질 수 있는 투수기에 수싸움에서는 강점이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 상대로는 한 경기에서 승패 없이 1실점 경기를 하였습니다. 최종 한 줄평입니다. 삼성은 최근 한화와의 더블헤더 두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좋은 타격감을 자랑하던 삼성으로서는 아쉬운 경기였지만 오늘 경기 역시 박해민이 지난 주말 부상을 당하여 타선의 힘이 더욱 떨어진 상황이기에 타격 리듬은 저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삼성은 9월 승률 0.667로 2위 자리를 탈환하였고 오늘 선발로 나서는 원태인을 앞세운 삼성이 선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펜진도 전반기에 안정감을 찾은 모습인데 심창민이 연일 탈삼진 쇼를 펼치고 있어 오늘 경기에서 힘없는 LG 타선 상대로는 많은 실점이 예상되진 않습니다. LG는 최근 두 경기에서 두산의 패배를 기록하여 2위를 삼성에 내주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는 임찬규 투수가 불안하긴 하지만 삼성 상대로 호투한 기억이 있는 만큼 쉽게 무너질 투수는 아니라고 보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타선에서의 부진이 심각하여 상대 선발 원태인 상대로 득점 생산을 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코칭 스태프의 개편을 단행하며 팀 분위기 쇄신을 노리는 LG이지만 타격 흐름에서 쉽게 반등을 가져가긴 어려울 것으로 보여 양팀 저조한 타격감 속에 많은 득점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맹덴 투수는 4승 2패 4.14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맹덴은 후반기에 복귀해 기복 있는 피칭을 하고 있는데 5경기에서 멀티 홈런을 내준 경기가 두 차례나 되고 탈삼진도 기대만큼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위기 상황에서 실점을 최소화하며 이닝을 넘어가고 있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며 롯데 상대로는 피홈런에 의한 실점이 적진 않았지만 두 번의 선발 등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냈습니다. 롯데 선발 이승헌 투수는 1패 5.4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이승헌은 지난 경기에서 복귀해 삼성 상대로 4이닝 1실점 기록을 내며 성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로테이션에 대한 부담을 못 이겼고 부상 여파도 있었지만 준비가 잘 된 모습이었습니다. 2m에 가까운 신장에서 내리꽂는 패스트볼이 일품이고 슬라이더도 안정적으로 던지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구종 레퍼토리가 단순한 편이기에 수싸움에서 상대에 밀리고 있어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기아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여 흐름이 좋지 못한데 NC와 키움을 상대로 좋지 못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선발로 나서는 맹덴이 9월 들어 2경기 모두 패하며 흐름이 좋지 않은데 피장타 허용이 많은 것이 문제이긴 하지만 현재 기아 선발진에서는 그나마 가장 믿음이 가는 투수입니다. 다만 최근 타선에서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좋은 모습인 만큼 불안한 롯데 마운드를 후반 이닝에 어느 정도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롯데는 최근 활약이 좋지 못하며 키움과의 경기에서도 1승 2패를 기록하였는데 마운드에서 불안한 모습입니다. 오늘 선발로 나서는 이승헌 투수가 삼성 상대로 4이닝 1실점으로 선전한 기억이 있어 오늘 경기 역시 호투가 기대되지만 경기 중반을 책임질 마땅한 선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타선에서는 나쁘지 않은 타격감을 보이고 있고 특히 롯데는 기아만 만나면 힘을 내는 타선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5강 진입의 희망을 갖고 있는 롯데 타선의 집중력이 돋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기아 마운드를 초반부터 난타하며 리드를 가져가겠지만 기아 타선 역시 후반 이닝에 불안한 롯데 불펜을 두들기며 추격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다득점 흐름 속에 롯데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NC다이노스 대 키움 히어로즈 경기입니다. NC 선발 파슨스 투수는 3승 5패 3.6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파슨스는 왼손 약지 골절로 2주 정도 등판하지 못했지만 큰 부상이 아니었고 수술이 필요 없다는 의사의 소견이 있었기에 조정기를 끼고 마운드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7경기 연속 승리와는 인연을 맺지 못했지만 그 기간 4차례의 퀄리티 스타트와 더불어 한 차례를 제외하면 모두 3실점 이하 경기를 하며 안정적인 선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키움 상대로는 약했는데 3경기를 모두 패하며 7.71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키움 선발 김동혁 투수는 5패 3.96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김동혁은 후반기에 꾸준하게 로테이션을 돌고 있는 선발 자원인데 6이닝을 소화한 경기도 있는 등 나름 선발로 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어린 투수답게 위기에서 스스로 무너지는 상황이 많이 나오고 있어 위기관리 능력을 키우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NC 상대로는 이번 시즌 불펜으로 2이닝밖에 소화하지 않았지만 4실점하며 고전하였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NC는 최근 기아를 상대로 연속적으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좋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특히 마운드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기아 타선을 틀어막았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파슨스를 선발로 등판시키면서 나름 좋은 투구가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파슨스가 키움에 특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세 번 등판한 경기에서 모두 패배한 기억이 있습니다. 키움은 현재 흐름이 좋은 모습인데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하면서 순위를 올리고 있는 키움이지만 선발로 나서는 김동혁 투수 또한 불안한 선발이라 결국 오늘 선발 싸움에서 누구의 손을 들어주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양팀의 차이는 타선에서 극명하게 갈리는 모습인데 키움은 롯데를 상대로 압도하는 타격감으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면서 9월 타율 0.276으로 살아나고 있고 반면 NC는 타율 0.231에 그치며 백업 멤버의 한계를 서서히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NC로서는 불펜이 키움보다 그나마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지만 조상우를 중간으로 돌린 이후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키움도 만만치 않은 상황인 만큼 키움 선발 김동혁 투수가 버텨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경기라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키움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9월 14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